경선도 아니고 단수공천을 줬다는 게 너무나 저는 뭐 지금 와서 보니까 이게 빼박인 증거가 돼버렸습니다. 명백한 증거가 돼버린 것이죠. 어, 소위 말하면 뭐 경선만 올려줘도 만족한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단수공천을 줘버렸어요.
음.
또 특히나 돈을 줬다는 사람에게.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할 겁니까? 어, 이걸 가지고 공천장사 안 했다고 누가 보겠습니까? 저는 이 사건을 보면서요. 참 그 과거에 미래통합당의 박순자 의원이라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안산시 지역선거, 그때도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이 사건이 벌어진 이천이십이 년도 사건이에요. 그분 그때 공천 장사하시면서 헌금, 어, 공천헌금 대신 받으셔가지고 공천 대가로 돈 받으셔가지고 실형 이 년 육 개월 나왔습니다.
음.
어, 강선우 의원은 당시에 이 박순자 의원 처벌되는 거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요? 본인은 밝혀지지 않아서 참 다행이다 생각했을 것 같은데 이게 영원히 묻힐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텐데 글쎄요. 지금 과거에 똑같은 사례가 있습니다. 저는 아마 강선우 의원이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어, 수사를 통해서 유죄가 확정된다면 뭐 박순자 의원의 사례처럼 이 년 육 개월 그 이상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보고 뭐 지금은 공, 어, 당시에 공범자라고 추정되는 분들이 각기 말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예.
이건 전형적인 범죄에서 드러나는 공범자들이 당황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처음에 말이 하나도 안 맞지 않습니까? 김경 시의원은 돈을 주지 않았다고 해요. 그다음에 돈을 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어, 받은 분은 즉시 반환을 하라고 합니까?
음.
그게 말이 됩니까?
예.
주지 않았는데 돌려줄 돈이 어디 있어요?
그러네요.
서로 말이 다릅니다. 이건 공범자들이 처음에 공모하지 않은 상태에서 모의하지 않, 그러니까 어, 후 어떤 수사에 대비하지 않은 상황에서 각자 지금 당황해서 한 말, 말들이에요. 여기서부터가 드러난 거예요. 공범자들이 당황했다. 저는 일단 수사가 지금 신속하게 진행되고는 있는데 한번 이번 수사를 통해서 정말 경찰이 앞으로 수사권이 없어지는 검찰을 대신해서 이러한 부정부패, 권력형 비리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수사를 해가는지 똑똑히 보여줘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음. 예.